자, 아무튼 이번에도 또 바이크 관련해서 영상을 찍는데 저희 소소한 일상이 사실 뭐 바이크 관련한 것밖에 없습니다. 예. <laughs> 네. 그래서 다른 것좀 해보려고 해도 이렇게 예를 들어서 뭐 어디 가서 식당 가서 뭐밥 먹고 그럴 때뭐 찍으려고 해도 바이크가 아니면 솔직 히 귀찮아서 이거 찍지를 않아요. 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지금 아, 저희는 그 지난번 영상에서 보시면은. 지금 저기 앞에 있는 오토바이 MT450. 엔진에 빵꾸 났었죠. 그래서 그 엔진 지금 빵꾸 때문에, 그, 저기, 무슨 용도, 알곤 용접 스페셜 가고 있습니다. 알루미늄 용접 바로. 근데 지금 비가 오네요. 이제 대충 저희가 사는 것도 한번 좀 보여드릴 겸 이렇게 가는 길에 카메라를 켰습니다. 자, 기꽤 많이 오겠습니다. 가가는것 같습니다. 1분 남았네요. 3 5 0미 여기 쪽이 구글맵이 정확하지 않아요. 거뭐 가봐야죠. 가봐야죠. 알 여기가 맞는 것. Hello, Bossing. Whay the welding d i t a n Here, head a hole, Tito. Okay. I don't know. Oh where uh, another shop. Another shop? Uh, right. Where? The, uh, another shop. This way. Uh, 두 번째 주유소에서 좌회전 2nd Gasoline. a n e o l e 2 o n e 2 o e g o e o e g l e 2 a i n e 2nd g a s s o 그러면 삑테입장이죠어 집으로 이렇게 해서, 저희가 찾았던 것은 뭐 할수 없는 것 같고 해서, 그할 만한 곳을 소개받아서 이동 중입니다. 이 패딩, 디포샤 패딩, 이나가 낭낭하가 저거 빼지 않고는 못한다는데 오히려? 어. 헬한 바클라스, 와 라이. 아, 비클라스. 필요한 바클라스 포탈라가

<목소리> 어. 오, 오. 이쪽에 이쪽에. 대박. 해부트 땅강 레브리띵. 어퍼. 예. Puede? Yes. 오케이, 오케라. 아이겐 아이겐 봐 돼. 어, 할수 있대. 둘어서. 1. 2. 니게셔. 오케이. 오케이? 어, 아이겐. 얘기만 달리랭 랭킹스만만 또, 대박. 긴아바노네다. 제이제이 그 쌤? <laughs> 쌤 JJ? 우리 동네에 있는 그 메카닉입니다 우리 동네 있는 그 메카닉입니다 How are you? m e Good How about you? Yeah, good How come you came here? f a t h uh, e a s to e e r I always wanted to i e e For you have to do something here? You, do you have to do something here? No, no, I just want to i e h e Oh, okay 그냥 저기를 용접을 할수 있으면 하려고 했는데 안 된답니다 그냥 그래서 머플러랑 밑에서 저거 다 뜯어내고 용접한 다음에 재조립 오일 뺀 다음에 야 걔를 빨라지나가지할수 있다니까 머플러 제거 중 근처에서 죽집어 예쁘게 했네 주님 어디 가는 건데? 뭐냐 루가우 여기 루가우랑 고토가 죽이거든? 어그래 뭐가 다른 건지 모르겠어 둘레 차이점이. 저게 뭐지? 루가 우 음. L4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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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4 L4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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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엘포? 4 L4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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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사 L4 레촌 돼지 껍데기 가대촌에 대코루, 대코루, 그코로 그냥 루 대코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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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코깔 대코루, 고코루대 이건 계란이네 그렇죠어 계란이야 우리 알이 비싼가? 어? 우리 알이 비싸서? 몰라 나도 우리 알이 비싸서 비싼건지 먹어볼까? 음. 음, 맛있네 맛있어? 응쭉 음, 맛있어 짭짤하니 어 안에 생강맛도 나고어맛있네요 고작 음. 됩니다 습니다. 어, yeah. Yeah. 근데 그건 없어졌네. 깨진 거조가 네, 오늘 구멍 가고 어, 네. 엔진 이렇게 빵꾸를 떼어내면서 쓰는 yeah. 겁니다, 이거는. 마마야셀빌리타 베타 그레이 Ha? Huh? Beta gray. Anong beta gray? para sa gasket, panticket. Ah. ah, para hindi ah. ano. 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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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okay. Yes. Ah. Okay lang. Bero? Para mamaya pagkabit, lagay natin 'yon. Ah. okay. Beta gray. Okay, okay, okay. Para sa mga Tapos, bubutasan niya papasok ko. Gray ko ma. yeah. Okay. Ito kayo sa loob, ah, tawanan. Hey. Yung dawa na isra Okay. 이렇게 웬웰웨이 그래도 사람들좀 순해 보이고 착해 보이잖아 그지? 그래? 뭐 이런 모할도 이런데요. 순간 한국 사람 많이 가는 데가면어떻게든 뜯어 먹으려고 그러고, 자주 가면 그래요. 겟의 <laughs> 대상이 되는 거지. 어. 어. 떼진 않겠지? 여기가, 채끼 맛있게 면면 닿는 부분에 던지고 그래. 면 닿는 부 분이 던지더라고. 네. 필리핀 스타일이 어차피 이렇게 해서 손으로 한번터 판 올리고 있습니다. 한톱으로잘 <놀람> 조여주고 있는 듯 합니다. 지난번에 가끔 다른 데는 클러치 갈러 갔었던 같은 뭐야? 오토바이 샵은 엔진을 임팩으로 조조각해 상갈라 줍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엔진 가드 조립을 하고 있고 다 완료됐습니다. 이제 엔진오일 붓고 시동 걸고 이거 머플러 뒤에 끼고 이제 그럼 마무리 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